여러분, 상상해보세요. 2000년, 세상은 아직 스마트폰은 존재하지 않았고, 트위터나 인스타 같은 SNS가 없었으며, 도널드 트럼프는 단지 부동산 재벌이자 리얼리티쇼 출연자로만 알려져 있던 시절이었는데요. 하지만 그해 반경되었던 한 만화 에피소드에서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라는 설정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미국 경제를 말아먹고 국가를 파산 직전으로 몰고 갔다는 충격적인 대사까지 하죠. 바로 미국의 대표 시트콤 만화. 심슨 가족은 그저 이들이 웃으며 볼수 있는 단순한 만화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해 심슨 제작진은 믿기 힘든 장면을 세상에 내보냈는데요. 이러한 에피소드들 소개해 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심슨 시즌 10, 바트 심슨의 미래를 다룬 에피소드인데요. 이야기의 시작은 간단합니다. 심슨 가족이 캠핑을 하러 떠났고 바트는 별다른 목표 없이 어영부영 인생을 사는 자신을 마주하게 되죠. 그러다가 인디언 예언가의 초대로 바트 미래를 미리 보게 되는데 시간은 흘러 약 30년 후, 바트는 여전히 무능하고 무계획한 삶을 살며 무명 음악가로 허접한 모텔에서 살고 있었죠. 반면 심슨 가족의 여동생 리사는 무려 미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이 되어 있던 것입니다. 바로 이 설정이 모든 것을 뒤흔들게 되죠. 대통령이 된 리사는 백악관에서 보좌관들과 회의를 진행하며 말합니다. 우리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물려준 거대한 재정난을 해결해야 합니다. 이 장면이 바로 심슨의 예언 중 가장 상징적으로 언급되는 바로 그 장면인데요. 이 에피소드는 무려 2000년에 방영된 에피소드이고, 2000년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죠. 정말 트럼프는 대통령이 되고, 나라 경제를 흔들어 놨다는 설정이 6년 후 2016년에 현실이 되어버린 것이죠. 이 에피소드의 진가는 단지 트럼프라는 이름만 언급된 것이 아닙니다. 등장하는 미래의 배경 설정 사회의 모습까지 현실과 충격적으로 닮아 있다는 점입니다. 먼저 리사의 캐릭터를 보세요. 이성적이고 진지하며 복지정책에 무게를 둡니다. 그녀는 백악관 집무실에서 말하죠. 이건 트럼프 대통령의 잔재야. 우리는 그가 남긴 빚더미를 해결해야 해. 흥미로운 점은 실제 2016년 대선 당시 힐러리 클린턴을 지지했던 많은 유권자들이 리사와 매우 유사한 성향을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심지어 헤어스타일과 옷차림도 닮았다는 분석도 존재하는데요. 또한 이 에피소드에서는 미국의 사회적 양극화, 빈부 격차, 대학 등록금 문제, 의료보험 시스템 붕괴 같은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을 마치 예언이라도 한듯 전면에 다뤄냈죠. 그리고 그 모든 원인이 트럼프 시대의 무분별한 재정 지출과 정책 실패 때문이라고 강조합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진짜 예언일까요? 심슨 제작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저 미국 사회의 논리적인 결과를 상상한 것 뿐이다. 하지만 논리적 상상이라는 말로는 설명되지 않는 디테일이 너무 많습니다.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 될 확률은 2000년대에 거의 제로에 가까웠고 그가 당선됨으로써 정책 실패와 국가 재정 위기를 초래한 무책임한 대통령으로 묘사했죠. 마치 심슨 속 리사가 말했던 상황이 현실로 그대로 복제된 느낌입니다. 이 에피소드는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된. 이후 전 세계적으로 심슨의 예언이라는 키워드와 함께 폭발적인 관심을 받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트럼프 예언이 놀랍다고만 생각할 게 아닙니다. 심슨은 단지 농담을 던진 게 아니라 미국 사회의 흐름과 인간 군상의 본질을 파악했고 그 흐름이 현실이 되리라는 가능성을 그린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우리도 그 미래에 살고 있다는 사실이죠. 트럼프는 올해 재선이 되면서 정말 세계 경제는 박살이 났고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문제에 끼어들면서 세계 3차 대전이 일어날 거라는 소리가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웃고 넘기는 애니메이션이 얼마나 현실의 거울이 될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익숙한 심슨 가족은 1987년부터 시작해 지금 2025년까지 약 40년 동안 이야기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을 직접 시청한 경험이 없어도 캐릭터들이 너무나도 유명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한 번쯤 접해보셨을 건데요. 하지만 이 애니메이션은 단순한 가족 시트콤이 아닙니다. 사회 전반에 대한 해악과 풍자를 담고 있으며 단순히 어린이 대상이 아닌 성인 시청자에게도 깊은 교훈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품이죠. 최근에는 이런 심슨 가족이 단순한 애니메이션을 넘어 미래를 예언하는 만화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예언가로 유명한 노스트라다무스급 예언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에 나온 에피소드들이 10년, 20년이 넘어 지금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다면 여러분은 믿어지시나요? 트럼프 대통령과 사우디 국왕이 지구본에 손을 올려놓는 장면부터 애플의 비전 프로, 코로나 바이러스, 파이코인의 미래 가치까지 정확히 예언한 바 있죠? 이것뿐만 아니라 각종 재난들, 9.11 테러, 지진, 화산 폭발 등 무려 100가지가 넘는 사건들을 정확히 맞춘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전 세계 투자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부분은 바로 코인 시장과 관련된 예언입니다. 만화에서 노골적으로 비트코인을 사야 한다는 식의 메시지가 등장하며 비트코인의 가격을 무한대로 표현합니다. 이와 함께 1트릴리온 단위로 상승하는 코인들도 함께 묘사되는데요. 이 장면은 향후 하루 만에 수천에서 수만배까지 폭등할 코인을 예견한 것이라는 해석이 많습니다. 단순히 만화의 한 장면으로 치부하기엔 지금껏 일어난 결과들이 너무나도 정확하게 들어맞고 있다는 점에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심슨 만화를 바탕으로 투자에 나선 이들이 존재하며 그들 중 상당수는 엄청난 수익을 올린 것으로 알려져 있죠. 여러분 만약 지금 이 순간 몇천 배, 몇만배 폭등할 코인이 현실에도 출시되었고 정말 소액인 만 원, 1 0만 원으로 몇 천만 원 수익을 볼수 있다고 한다면 과연 어떠실 것 같나요? 가장 유명한 코인으로 예를 들자면 2013년 12월 출시된 도지 코인의 처음 가격은 국내 가격으로 0.2원에 불과했습니다. 도지 코인 최전성기인 2021년도 800원에 비교한다면 약 4천 배가 넘게 올랐던 거죠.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또한 400일 만에 단 900만 원 투자한 사람을 7조 원 부자로 만들어준 말 그대로 로또 같은 코인이었는데요. 1년 총 수익률은 6,400만 프로였다고 하죠. 사실 이건 너무나도 먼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와닿지 않으실 수 있으시겠지만 현실적으로 단돈 10만 원 투자로 욕심 없이 100배 수익만 본다고 했을 때 1,000만 원의 수익이라면 현실 가능한 이야기겠죠. 상당수는 그냥 지나쳤을 하지만 조금만 귀를 기울이고 집중한다면 여러분의 현실이 될이 특별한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심슨 애니메이션 속에는 무려 100가지가 넘는 경제 기술 관련 예언이 등장합니다. 심지어 비트코인, 시바이누처럼 이름이 직접 등장하지는 않지만 해당 코인과 유사한 로고, 상황 대사들이 예언처럼 등장합니다. 메타버스, 자율주행, 스마트폰, 스마트워치, AI까지 모든 미래의 흐름을 예상했던 이 만화는 이제 많은 이들에게 단순한 웃음이 아닌 투자의 방향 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쉽게 생각해 본다면 이 장면은 1995년도에 그려진 에피소드로 현재의 스마트워치와 굉장히 유사한 모습인데요. 만약 이때 이 스마트워치의 탄생을 미리 알고 관련 주식에 투자했다면 엄청난 수익을 볼수 있었겠죠. 또한 1998년도에 나온 에피소드인 디즈니사의 폭스사 인수 예언은 2019년 디즈니가 폭스를 인수하며 실제로 실현됐고 이를 보고 디즈니의 주식을 사 모은 사람들은 몇백 배의 수익을 볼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도 심슨 캐릭터, 호머 심슨을 모델로 한 심슨 코인이 등장했고, 7일 만에 무려 6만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만화가 돈을 벌어다 줄수 있다는 믿음, 이제는 우스갯소리가 아닙니다. 실체가 있고, 시장이. 반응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이 만화가 진짜로 우리에게 돈을 벌게 해줄 수 있는가? 실제 사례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예언들을 생각해본다면 충분히 현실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진행 중인 예언을 한 가지 소개해드리자면 이건 2020년 방영된 코인 에피소드입니다. 에피소드 시작부터 비트코인을 노골적으로 노출하며 이 이야기는 코인 이야기라는 걸 강력하게 어필하는데요. 심슨마을의 천재인 프링크 교수는 발명으로 유명해질 수 없다는 걸 깨는 닿고 코인을 만들고 부자가 되어 유명해지기로 결심하죠. 결과는 성공으로 프링크는 엄청난 부자가 되며 뉴스에까지 나오며 목표를 달성합니다. 한편 심슨 마을 가장 부자였던 번즈 사장은 뉴스를 보며 프링크가 자신보다 부자가 됐다는 걸 알고 본인도 코인을 개발하려고 여러 과학자들을 모아 블록체인을 연구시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도 이 복잡한 블록체인을 풀지 못하고 번즈는 생각을 바꿔 마을 광장에 이 블록체인 방정식을 두고 누군가 풀어주길 기다리기로 하죠. 작화중 프링크의 수제자인 리사 심슨이 일을 풀었고 번즈 사장은 다시 마을의 가장 부자가 되었다며 에피소드는 끝이 납니다. 다시 돌아가서 일반인들은 알아볼 수도 없는 수식들 여기에 이 에피소드의 핵심이 숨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수식 중 앞에 보이는 알파벳 B E D는 실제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을 의미한다는 분석이 공식 유튜브에서 소개되었으며 마지막에는 라틴어 Q E D 이 코인들은 세상에 반드시 보여줘야 할 존재라는 해석이부터 충격을 주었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모두 천문학적 상승이 나오며 보여지고 증명되었지만 여기 마지막 F, 이 F에 대한 내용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이제 주목해야 할건 바로 이 F코인입니다 앞서 말한 세 가지 코인은 이미 엄청난 상승을 이루었고 그 다음 자리에 놓일 것이 바로 F코인이라는 주장이 점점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 커뮤니티에서는 F코인에 가장 가까운 코인을 찾으려고 노력한 결과 현재까지 총세 가지의 유력한 코인 후보가 나왔는데요 첫 번째 후보는 플로키코인으로 일론 머스크가 반려시바견 이름을 플로키라 지었다는 트윗을 계기로 탄생한 밈코인입니다. 이 코인의 디플레이션 모델이 밈 증명 즉프루프 오브 밈 구조로 자동 파밍과 토큰 소각 메커니즘이 포함되어 있어 일부 토큰이 제거되고 보유자에게 보상이 제공된다는데 자, QED라는 뜻의 수학적 증명도 포함되어 있어서 한동안 높은 후보 순위에 오르며 뜨거웠던 코인입니다. 현재는 국내 거래소인 빗썸에도 상장되어 거래 가능하죠. 두번째 후보는 파일코인입니다. 시각 총액 100위 안의 글로벌 코인으로 대형 코인에 속하는데요. 메인넷 리원칭일이 2020년도로 프링크 코인 에피소드 방영일과 일치한다는 점에서 후보의 오른 코인입니다. 하지만 현재 코인 채굴의 높은 진입 장벽으로 기업 중심의 구조가 되어가는 중이며 지속적인 하락과 복잡한 증명 시스템으로 수요와 활용이 저조해 상승과는 거리가 멀어져가는 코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후보는 현재로서 가장 유력한 F 코인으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전문가들도 F 코인은 이권입니다. 코인이 될 것이라고 주장하며 단기 천배 이상까지 성장력을 바라보고 있는 코인입니다. 전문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조용히 본인들만 담고 있는 코인이라 알려지지 않은 코인이고요. 전문가들이 코인을 분석할 때 사용하는 AI 프로그램 노보를 통해 이 코인을 분석했을 때 상승 확률이 100%에 가깝다고 대답하는 코인이라는 점도 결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 코인이라면 정말 투자금액에선 소액인 만원, 십만원이라도 몇백배, 몇천배 수익을 볼수 있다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되는데요. 2025년 상반기 우리 구독자님뿐만 아니라 시청자분들까지 많은 돈을 벌어가자는 의미에서 해당 코인인 모두에게 공유하려고 합니다. 단, 영상에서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제 방송을 보시면서 수익 계속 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금전 요구나 멤버십 요구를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도 어렵게, 오랫동안 힘들게 분석한 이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제 방송에서 취급하는 코인들을 돈 받고 팔아먹는다, 이런 제보들을 상당히 많이 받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많은 개미들이 끌려서 좋을 게 없다고 판단되니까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도지코인처럼 천문학적인 수익을 예상하는 코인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 9618 9 8 7로 이쪽으로 저한테 상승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광고 업자로 분류 했는지 리딩 업자로 분류 했는지 해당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여부를 모두 알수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상승 두 글자 보내주시고 댓글에도 마찬가지로 상승 이라고 적어주시면 절차상 검증 후 폭등 코인 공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저는 코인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들에게 접근해 금전 요구를 절대로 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될것 같고요. 여러분, 돈은 아직도 코인판에서 벌수 있습니다. 지금도 새로운 기회는 존재합니다. 단지 그 기회를 포착하느냐, 놓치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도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